손흥민 경기 후 경기 플레이에 대해서는 감독님이 오늘은 좀 다른 아이디어로 경기하길 원하셨고 좀 더 깊은 뒷공간으로 파고들어가길 원했고 더 퀄리티 있는 볼을 박스 안쪽으로 투입하려 노력했다. 히샬리송이 박스 안에서는 정말 멋진 플레이를 보여줬고 박스 안에선 나보다 더 나은 것 같다. 히샬리송은 오늘 그 자리에 적합한 스트라이커였다라며 동료 히샬리송을 칭찬했습니다. 그는 왼쪽 윙어로 뛰며 활약한 것에 대해서도 팀이 어떤 포지션을 원하든 나는 준비돼 있다. 나는 내 전체 커리어를 대부분 왼쪽 윙어로 뛰어왔고 아주 편안한 자리다. 하지만 내 주변 동료들이 정말 좋은 플레이를 해줬다. 쿨루셉스키, 우도기도 정말 잘해줬다. 내가 잘 뛸 수 있도록 환상적인 도움을 줬다. 부상 후 돌아온 히샬리송의 두 골 역시 앞으로 팀이 더 올라서는데 큰 힘이 될 것이다라며 승리의 공을 동료들에게 돌렸습니다. 한때 팀 동료였던 트리피어를 상대한 것에 대해서는 트리피어는 나의 가장 가까운 친구 중 한 명이며 그는 여기서 환상적인 시간을 보냈다. 경기에서 친구는 없다. 그는 놀라운 수비수다라고 밝히며 팀에서 어떤 포지션을 맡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최선을 다했다라며 오랜만에 좌측 윙어로 출전한 소감까지 설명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후 스카이 스포츠를 통해 이겨야 경기를 더 즐길 수 있다. 이렇게 회복하는 것도 중요하다. 우리는 더 실수를 하고 싶지 않았다. 환상적인 경기였다. 계속 이런 경기를 하고 겸손해야 한다면서 더 무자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뉴캐슬을 사 대 일로 이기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동료들과 팬들에게 공을 돌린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우리는 프리미어리그에서 뛰고 있다. 서로에게 더 요구를 해야 한다. 훌륭한 팀들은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간다. 우리도 습관이 돼야 한다. 계속 이렇게 강해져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손흥민은 후반 중반부터 최전방으로 자리를 옮겼었는데요. 후반 삼십팔 분 특유의 침투로 라인을 깨고 페널티킥까지 얻어냈습니다. 손흥민은 후반 사십 분 직접 페널티킥을 성공하며 십 호 골을 완성했습니다. 전담 키커였던 해리케인 이적 후 첫 페널티킥이었는데요. 앞서 토트넘에서 손흥민의 페널티킥 골은 단 두 골이 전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시즌에는 페널티킥 없이 이십삼 골 득점왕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손흥민은 페널티킥에 대한 질문이 나오자 케인을 다시 부를까요? 라면서 케인이 있을 때도 항상 페널티킥을 연습했다. 또 케인에게 많은 것을 배웠다고 활짝 웃는 여유와 품격을 보여줬습니다. 이로써 손흥민 선수는 정말 살아있는 레전드라는 것이 또 한 번 증명되었는데요. 무려 팔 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하였기 때문에 프리미어리그의 전설, 최고의 공격수 중 하나로 평가받는 티에리 앙리와 어깨를 나란히 한 것입니다. 프리미어리그 통산 일곱 번째 여덟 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이적 첫 시즌이었던 이천십오 년도 시즌엔 리그에서 네 골에 그쳤지만 이천십육 년도 시즌부터는 열네 골을 시작으로 여덟 시즌 연속 두 자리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이 부문 최고 기록은 웨인 루니의 열한 시즌, 이어 열 시즌의 프랭크 램파드와 아홉 시즌의 세르히오 아구에로, 해리케인이 뒤를 잇고 있습니다. 또 손흥민과 앙리, 사디오 마네가 여덟 시즌으로 공동 오 위. 손흥민은 이날 골로 프리미어리그의 전설 앙리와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토트넘은 이 경기 시원한 승리로 지긋지긋한 다섯 경기 연속 무승 수렁에서 탈출, 여섯 경기 만에 달콤한 승리를 맛봤습니다. 승점 삼 점을 추가한 토트넘은 승점 삼십 점으로 오 위를 지키며 육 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승점 차를 삼 점으로 벌렸습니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승리에 대한 만족감을 드러냈는데요. 그는 우리가 믿음에서 더 나았다. 나는 손흥민이 경기 초반부터 우리의 분위기를 조성했다고 생각했다. 그가 공을 가질 때마다 플레이가 정말 긍정적이었다. 그게 바로 리더십에 필요한 부분이고 나머지 선수들도 그걸 이해한 것 같다. 우리는 이전보다 파이널 서드에서 훨씬 위협적이었다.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골을 달성했고 적어도 몇 골을 더 넣을 수 있었다고 생각했다. 그 부분은 정말 만족스럽다라며 승리의 핵심으로 손흥민을 꼽았습니다. 포스테코글루는 히샬리송의 활약도 조명했습니다. 그는 히샬리송도 정말 좋았다. 그와 파페 사르가 우리에게 에너지를 줬다고 생각한다. 그의 활약이 필요한 상황이었다. 전반적인 플레이도 훌륭했지만 에너지가 매우 좋았고 그가 스트라이커로서 몇 골을 넣은 것은 분명히 긍정적이다. 그는 시즌 초에도 우리에게 중요했지만 완전히 건강하지 않았다. 다소 움직임에 제한을 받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다. 그가 부상에서 돌아온 이후로 육체적으로 훨씬 나아졌다고 보며 정신적으로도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한다. 오늘 두 골을 넣은 것은 좋은 일이지만 단순히 그의 골이 문제가 아니라 그의 속도, 에너지, 신체 능력도 좋았다라고 칭찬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는 기존의 원톱이었던 손흥민 대신 히샬리송을 최전방에 배치한 부분에는 그는 건강하고 중앙에서 플레이하는 것이 최적이라고 생각한다. 손흥민과 지난 몇 주를 살펴보면 기회의 대부분은 와이드 플레이어에게서 발생했다. 손흥민은 여전히 최고의 마무리를 할 수 있는 선수고 그를 다시 왼쪽으로 이동해도 골을 넣을 수 있는 방법을 더 많이 제공할 것이라고 생각했다. 앞서 말했듯 손흥민은 그런 분위기를 조성했고 나머지 선수들도 만족스러웠다라며 손흥민의 기량을 의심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돌아오지 못한 부상자 메디슨과 판더펜이 결장한 상황에서 첫 승을 거둔 것에 대해서는 난 일주일 때문에 그 사실 때문에 고생했다. 현실은 너무 가혹했다. 다만 우리가 다시 강력한 선수들을 찾은 것은 우연이 아니다. 이 리그에서는 한두 명의 핵심 선수가 아웃되면 큰 어려움을 겪게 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메디슨과 판더펜, 벤탄쿠르를 놓쳤다. 페리시치와 솔로몬도 기회를 제공한 선수였다. 나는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다. 변명처럼 들릴 수 있지만 이것이 프리미어리그의 현실이며 우리가 결과를 만들지 못한 이유를 찾기 위해서는 많은 분석이 필요하지 않았다. 우리가 미끄러진 이유에는 여러 논리가 있다. 오늘은 히샬리송과 사르를 데려와 두 가지 변화를 만들었고 우리는 더 많은 에너지를 느꼈고 그것이 필요했다라며 힘든 상황에서도 변화를 통해 승리할 수 있었다고 평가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는 이미 뉴캐슬전을 앞두고도 손흥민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그는 손흥민은 모든 면에서 엘리트다. 그가 경기를 마쳤을 때 그가 뛰어난 스트라이커로 평가받지 못한다면 매우 놀라울 것이다. 그는 자기 경력 내내 측면에서 활약했지만 골에 대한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줬다. 이제 나는 그를 박스 안으로 투입했고 그것이 그가 이미 구 골을 넣은 이유다. 내 생각에는 손흥민은 오프사이드 득점 부문에서도 선두인 것 같다라고 손흥민을 칭찬했었습니다. 포스테코글루는 모든 것은 손흥민이 가진 강점 덕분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는 손흥민의 자질에 대해서도 그는 뛰어나고 매일 선수로서 인간으로서 모범을 보인다. 그렇게 매번 자신의 일을 사랑하는 사람을 보는 것은 나에게 영감을 준다라며 손흥민의 태도에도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잉글랜드 레전드가 손흥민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은 현대판 최고의 윙어다. 맨체스터 시티, 첼시, 리버풀 등에서 공격수로 뛰며 총 팔십 골을 넣었던 다니엘 스터리지는 스카이스포츠 먼데이 풋볼 방송에 출연해 손흥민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스터리지는 내가 어릴 때는 호나우두, 펠레, 마라도나 등 올드스쿨 공격수들을 보면서 자랐다. 요즘은 호날두, 음바페, 살라, 네이마르 같은 윙어들이 어린 선수들에게 더 영감을 주고 있다고 전제했습니다. 이어 스터리지는 현대판에서 최고의 윙어는 손흥민과 사디오 마네일 것이다. 예전 선수들까지 합한다면 로베르 피레스가 트렌드세터였다. 세 선수 중 과연 최고는 누구일까? 라며 손흥민을 다른 선수들과 비교했다. 드리블과 패스에서는 피레스의 손을 들어줬는데요. 스터리지는 피레스는 경기 속도를 늦추고 자신만의 속도로 뛰었다. 손흥민과 마네는 엄청난 스피드로 골을 넣는 선수라고 평했습니다. 슈팅에서는 단연 손흥민이 우위였습니다. 스터리지는 손흥민은 정말 치명적인 마무리 능력을 갖고 있다. 손흥민은 양발을 자유자재로 쓰면서 정말 넓은 범위에서 골을 터뜨리는 것으로 유명하다. 푸스카스상을 받은 장면이 이를 증명한다고 칭찬했습니다. 지난 십 년간 자신의 예상 기대 득점 대비 성공 득점은 손흥민보다 잘한 선수는 리오넬 메시밖에 없었다. 손흥민보다 마무리를 잘한 선수는 역대 최고의 선수뿐이라는 이야기라며 손흥민을 추켜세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